네, 반갑습니다. 이번 편에서 알아볼 거는 이제 프로토스 입문편이고요. 저번에 테란 입문편에서 알아봤듯이 이번에도 이제 프로토스 건물마다 뭐가 나오는지, 건물마다 어떤 게 나오는지 알아야지 우리가 뽑을 수가 있잖아요. 그 상황에 맞춰서. 그래서 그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입문자 편이기 때문에 역시나 배속은 무조건 2배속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버전은 4.03 버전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배속을 2배속으로 낮추면은 이제 기존에 하셨던 유저들은 다 알고 있어요. 아, 2배속은 이제 초보자들이 하는 거라는 걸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너무, 그러니까 고수분들이 하는 건 상관없는데 여러분 좀 이렇게 익히고 싶으시면 2배속이 훨씬 좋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고수 어느 정도에 해오셨던 분들도 2배속은 잘 안 들어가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그 대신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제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니까 2배속으로 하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일단 프로토스로 딱 골라놓고요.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보고 상대방이 노스킬로 요구했었는데 <laughs> 저희는 일단 유닛이 어떤 게 나오는지 알아봐야 하기 때문에 노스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Ready for your sponge bath? Turn your head and cough.
처음에 가장 기본적인 유닛은 이제 게이트웨이입니다. 이 게이트웨이는 zealot 3.5마리씩 나옵니다. 그래서 3개를 지으면은 한 턴에 3개 정도 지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10.5마리가 나오는데 이제 소수점은 이제 처음에 소수점은 나오지 않습니다. 무조건 이제 소수점이 넘어가야지 이제 유닛이 나오는데 이 나머지 0.5마리 소수점은 그 다음 턴에서 누적돼서 추가가 돼서 나옵니다. 그럼 다음에는 이제 11마리가 나오죠. 요번에 10마리가 나왔으니까 상대방은 이제 적으네요. 네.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대결하기 앞서서 이제 어떤 유닛이 나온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건물 하나씩 하나씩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버네틱스 코어는 이제 추적자라고 해서 이제 dragoon이 나온다. 근데 이제 어떤 dragoon이냐면 일반 dragoon이 아니라 영웅 dragoon인데 이거는 이제 밀리에서는 나오지 않고요. 유즈맵에서만 나오는 건데 이 영웅 dragoon의 최대 장점이 첫 초탄이 1.5배속이 빠릅니다. 그러니까 두 방 쏠 때 빠릅니다. 두 방 쏠 때 확 쏘고 바로 쏘는 거죠.
그리고 인공지능 자체가 워낙 높아서 어리버릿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상당히 좋습니다. 이 forge는 이제 observer인데요. 최대 5개까지만 지을 수 있어요. 사람들이 이제 많이 착각하는 게 예전 버전이랑 조금 이게 계속해서 다르게 설정이 바뀌다 보니까 관측선 말고 예전에는 High Templar 나왔어. 영웅 High Templar. 이제 공격할 수 있는 그 영웅 유닛이 나왔거든요. 그거 이제 보면서 버전 보면서 해야 되는데 요번에 4.1 버전이야. 4.12 버전은 또 여기 observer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유념하시고 하셔야 돼요. 일단 저는 4.03 버전이기 때문에 4.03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4.03 버전이 2 버전부터 3 버전까지 대체적으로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이 버전을 선택했고요. 그 이후의 버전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Robotics Facility는 이제 불멸자에서 이제 일반 dragoon인데 이 일반 dragoon의 장점이 홀딩 역할이 상당히 커요. 그러니까 체력이 높아서 몸빵 역할이 훨씬 잘 된다는 거죠. 다음은 아둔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둔은 이제 암기, 암집이라고 해서 Dark Templar나 Dark Archon이 나오는데 둘 중에 하나만 나오는 겁니다. 이 암기가 Dark Templar로 해서 두 마리씩 나오는데 홀수개로 지으면, 그러니까 이 홀수개로 지으면 Dark Templar가 무조건 나오고 짝수개로 지으면 12개, 4개, 6개 이렇게 지으면은 Dark Archon이 나와요. 그래서 보통 Dark Archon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Dark Archon이 그나마 활용도가 높을 때는 이제 저그전인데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고, 홀수개로 지으면은 Dark Archon이 나오고 짝수개로 1개, 3개, 5개, 7개로 지으면 Dark Templar 나온다. 그 대신 2개씩 나오니까 2 곱하기 2 되겠죠? 3개 지으면 6개, 5개 지으면 10마리. 보통 Dark Templar 그렇게 많이 지을 필요는 없습니다. 맥시멈 3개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알아볼 건 이 Templar Archive인데, 이 아카이브는 이제 High Templar랑 Archon이 같이 나와요. 그래서 무조건 어떻게 보면 프로토스의 가장 큰 축이에요. 가장 핵심 축이에요. 그래서 이 유닛을 안 뽑으면 보통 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렇게 못하지 않는 이상 이 유닛을 뽑지 않는다면 결국엔 나중에 밀리게 돼요. 그러니까 이 프로토스의 핵심 기둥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리버는 엄청 뒤에서 백업하는 스타일인데 이제 여기서 거신으로 표현했죠. 리버 개당 한 마리씩 나오고, 보통 리버는 한 12마리? 1부대에서 15기, 15기, 많게는 16기까지? 18기? 근데 18기는 너무 많아요. <coughs> 한 18기에서 12기? 15기 정도가 가장 밸런스가 좋습니다. 뭐 꼭 정해진 건 없어요. 근데 여러분 그냥 편하신 대로 좋으면 그냥 뽑으셔도 되고, 일단은 한 마리씩 나온다는 거. 그래서 업그레이드 두 번 하는데 250, 350 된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Stargate인데요.
이 Stargate는 이제 Corsair가 1.33입니다. 불사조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Corsair가 1.33개가 나오고 스카웃이라고 공허가 한 개씩 나옵니다. 이제 이 Corsair랑 스카웃은 중후반용이 필수이기 때문에 이제 라인 싸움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뽑아야 되는 유닛이에요. 상대방의 유닛 싸움에서 지거나 이기는 게 바로 이 스카웃과 Corsair의 비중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뽑으시면 돼요. 일단은 우리는 어떤 유닛이 나오는지 알아봐야 하기 때문에 뽑았고요. 일단 그 다음에 우주모함. 이 우주모함은 이제 캐리어죠. 캐리어가 나오는데 예전에는 2버전이나 3버전 때는 캐리어가 많이 뽑아도 나중에는 이게 고장이 나서 interceptor가 나중에는 처음에는 잘 나오는데 고장이 나서 아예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입문했었던 2버전 시기에는 캐리어는 쓰레기였어요. 돈 아까운 거. 차라리 그 돈으로 이 스카웃을 뽑는 게 더 훨씬 나아요. 스카웃이나 뭐 아칸이나 하이템플러나 뽑는 게 훨씬 낫지. 그때는 효과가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맵 개발 기술이 많이 좋아져서 제작자들이 이거 버그를 고쳤어요. 그래서 interceptor가 잘 나온다. 다만 조금 캔낫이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에 대한 상황에서 안 좋은 단점도 좀 드러나긴 했어요. 그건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고 일단은 캐리어가 나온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이제 가스는 0가스에서는 1초당 16씩 올라갑니다. 그런데 3가스까지, 여기까지 3가스까지는 한 개씩 올라갈 때마다 6씩 증가해요. 6, 6. 그리고 4가스부터는 4씩 올라요. 4씩. 4, 4, 4 미네랄씩. 그래서 어떻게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1가스 올라. 근데 이 가스 올라갈 때마다 이 가스 수치를 보시면은 쿨 타임이라고 해서 한 20초 기다려야만 1가스가 이제 충원이 되면 6씩 올라가죠. 22초당. 그러니까 이게 가스를 많이 올라가서 미네랄이 올라간 수치가 훨씬 많아져요. 그거 잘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가스를 3가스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인을 밀리지 않는 선에서만 유닛을 지어도록 하겠습니다. 추적자를 좀 늘리도록 할게요.
한꺼번에 두 개 가스를 올렸기 때문에 35초, 그리고 50초간 합쳐서 85초. 이게 1초에 1씩 깎이기 때문에 사실상 85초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걸 판단을 잘 하셔요. 너무 한꺼번에 가스를 올려도 그 텀에 상대방이 날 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잘 계산하시고 하나씩 하나씩 올리시는 게 좋고, 더 자세한 이제 고급 기술은 이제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초 남았죠? 이제 바로 1가스에서 바로 3가스로 가기 때문에 가스가 34로 갈 거예요. 미네랄이 이제 이 수치가 이제 이거 표시된 수치인데 몇 가스에 34가 됐죠? 그리고 이제 바로 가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4가스부터는 이제 4씩 올라가요. 네, 프로토스의 장점이라 하면은 이제 한방병이 워낙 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조합을 잘 하시냐에 따라서 초반에 상당히 유리해요. 그런 걸 잘 감안하셔서 뽑으시면 됩니다. 그런 편은 이제 입문자를 넘어서서 나중에 중급자 코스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알려드리는 선에서만, 쉬운 선에서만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34인데 이제 4가스가 됨으로써, 아직 4가스가 된 게 아니에요. 3가스가 된 건데 4가스가 되면 이제 38로 됩니다. 38 됐죠. 잠시 밀리지 않는 선에서 유닛을 좀 뽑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완벽한 빌드가 아니고 이제 알려드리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다 지웠는데, 사실 커세어나 캐리어나 지금 바로 뽑으면 안 되죠. 돈 낭비고, 아까 전에 아까 이제 여러분이 알려드리는 상황에서 잠시 한 거고, 이게 왜 제가 4.03 버전으로 하냐면은 4.11, 4.12 버전은 또 이게 수치가 템플 어카이브가 또 많이 달라졌어요. 뽑는 것도 달라지고 포지도 이제 옵저버가 나오는 게 아니고 완전 달라졌기 때문에 좀 헷갈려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기본적인 틀을 잡기 위해서는 가장 일반적인 틀, 다 통용될 수 있는 버전이 사실 이 버전부터 4번까지 통용될 수 있는 버전이 최신, 그것도 최신 버전 중에서 이 버전이 그나마 제가 가장 낫거든요. 그래서 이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어느 정도 좀 밀리지 않는 선에서 됐으니까 가스를 하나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5가스가 되면은 이제 영웅을 뽑을 수 있는데, 이제 아비터라고 해서 자신의 주변에 아비터 주변에 있는 적군 유닛들을 일정량 그냥 삭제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게 뭐가 좋냐면은 비싼 유닛들을 없애는데 효과적인데, 예를 들어서 리버, 캐리어, 캐리어나 뭐 배틀크루저, 좀 크게는 울트라, 저거에서 울트라 비싸잖아요. 사실 울트라 몸빵용인데 그냥 그걸 삭제시켜버려요. 그 몸빵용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거에 저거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저거다 하면은 그런 효과도 있고, stasis field도 있고 효과도 좋고, 그게 홀딩 효과가 되면서 상대방 미는 효과가 좋다. 일단 지금 잠시 밀리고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5가스가 되면 한번 아비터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터는 1650원 가장 비싸죠. 영웅들 유닛 중에 가장 싼 게 이제 저거고요. 일단 우린 프로토스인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그 턴 안에 짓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그 다음에 바로 나오니까. 지금 이제 바로 나오죠. Cloaking 효과도 좋고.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이때쯤 되면은 사실상 5가스 5테크로 가면 사실 옵션이 많으니까 이제 cloaking 효과는 사실 잘 없고요. 이게 유닛 확장 효과가 가장 큽니다. 이게 은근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상당히 커요. 근데 다만 단점은 저글링 이런 걸 잡는 것은 좀 비효율적이에요. 사실 저그에서 가장 비싼 유닛은 가디언이랑 Defiler. Defiler 뭐 마법도 괜찮아요. 퀸도 잡는 것도 좋은 거니까. 그리고 Devourer 이런 걸 잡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가장 좋은 거예요. 근데 뭐 일단 없는 것보다는 가장 나으니까 몸빵용도 좀 되고, 그 다음에 가스를 하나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 스킬은 4가스부터는 쓸 수 있는데, 일단 4가스를 쓸 수 있는데 사실상 4가스부터 돈을 모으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최소 스킬 쓰려면 5가스 이상은 돼야 돼요. 4가스에서 스킬 쓴다는 것 자체가 <coughs> 난 초보다 이런 걸 이제 밝히는 꼴이 되기 때문에, 뭐 어차피 초보인 건 나쁜 건 아닌데, 사실 내가 초보이기 때문에 4가스에서 가는 사람도 많아요. 실제로 초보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초보를 이제 어떻게 보면 탈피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소 스킬은 5가스 이상. 근데 보통 5가스도 잘 안 갑니다. 중급 그 유저들도. 그래서 5가스에서 스킬을 가는 종족은 보통 이제 테란 정도 되고, 정말 급하면 이제 쓰는 건데, 그 정도로 급한 정도 되면 사실 밀렸다는 것으로 보는 게 좋고요. 보통 이제 프로토스나 저그는 무조건 6가스를 갑니다. 특히 저그는 나중에 다음 편에서 알려드릴 테지만 가장 스킬 비용이 가장 비싸기 때문에 무조건 6가스에서만 써야 됩니다. 그 안에서 5가스, 4가스 쓰면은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스킬 쓰기 전까지의 텀 동안 밀릴 가능성이 가장 크기 때문에 어쨌거나 저쨌거나 6가스에서 무조건 스킬 쓰는 게 좋다. 심지어 저도 5가스에서는 잘 안 씁니다. 테란 아니면 쓰진 않습니다. 한번 알아두시면 좋고요.
원래 no skill로 하자고 했던 건데 제가 실수로 아마 스킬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스킬 한 번 쓰고 제가 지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킬 타이밍은 이제 3종류 모두 똑같은데 입문자 테란 입문자 편에서 알려드렸다시피 무조건 18초에서 기본 스킬 타이밍은 18초다. 이 18초에 쓰는 게 가장 좋다. 상대방 유닛을 먹는 거니까. 다만 마인드 컨트롤 같은 경우는 한 15초도 괜찮아요. 15초에 가겠습니다. 못해도 10초에서 18초 사이가 좋고요. 테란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방 유닛을 삭제시키는 용도이기 때문에 바로 없애주는 게 좋아서 18초고요. 기본적인 스킬이고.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상대방 유닛이 다 나온 다음에 먹는 것이 가장 좋기 때문에 저그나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한 14초, 15초가 좋고 좀 급하면 18초 그냥 쓰셔도 돼요. 내가 확 한번 밀어야겠다 그러면 일단 이제 여기까지만 하면 일단 입문자 편은 된 것 같고요. 프로토스는 이 정도만 아시면은 일단 어떤 유닛이 나온지만 아시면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서 아 이렇게 뽑는 거구나, 저렇게 뽑는 거구나, 처음에 이렇게 뽑고 나중에 중고 테크용은 이런 유닛이고 이런 거 이제 아실 수 있으니까 미네랄 상황에 따라서 올라가는 수치도 다 다르잖아요, 가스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올라가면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일단 프로토스 입문자 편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